네, 지금은 괜찮습니다. 이 정도면 잘 풀려 나온 거니까. 김경운입니다. 내가 지금 90호니까 한 팔레트? 90호.
한 동에, 두 동에.
아니요. 두 동이에요.
두 동에?
나눠가지고. 우리 많이 나오면 많이 나올수록 좋은데 좀 적게 나와가지고 우리가 이제 한 팔레트씩 뿌려보면 더
그렇죠. 예.
좋죠, 이제. 근데 우리가 지금은 90호고 나눠 쓰다 보니까 전부 다 요리조리. 원래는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좋아요, 이게. 숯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많이 들어가는 게 좋죠, 좋게.
올해 처음 쓰신 거죠, 이제 바이오차 같은 건.
바이오차는 처음이죠.
예. 그전에는 다른 거 뭐, 아,
그전에는 참숯을 갖다 한번 해봤어요. 참숯을 우리가 한번 시범적으로 한번 해봤는데 그것도 괜찮대요. 근데 이제 뿌리기가 조금 좀 그래서 그렇지.
음.
이 바이오차는 뿌리기가 먼지 안 나고, 뿌리기 좋고 잘 나가고, 그러니까 우리가 아주 편하게 썼어요, 쓰기는.
물 관리는 혹시 어떻게 해주시나요?
물 관리야 우리 평상시대로 그대로 해요. 한 2, 3일에 한 번씩 물 주고, 한 5톤에서 한 7톤?
그대로? 그래도 뭐 초기 생육이나 이런 건 이상 없으셨나요?
예, 전혀 상관없어요.
참숯 쓰실 때하고 안 쓰실 때하고 저 수확량 같은 게 좀 차이가 있었어요.
확실히 아니에요. 이 냄새가 없어져요.
어,
이 물이 좀 막 봄 되고 여름 되고 뭐 물이 과해 갖고 넘쳐나거든요.
예, 예.
그러면 수구렁이 되잖아요.
예, 예.
그러면 이 수구렁 냄새가 나는데 참숯 쌌을 때는 냄새가 안 났어요.
어,
그런 냄새들이 전혀 이게 정화가 된다는 소리죠. 완전히. 비료 그 정화도 시켜주고 물 정화도 시켜주고 땅 정화도 시켜주니까 아주 좋죠.
음,
여면 열수록 많이 하면 열수록 좋아요. 이건 해가 없으니까.
그,
오래된 사람들은 한 20년, 20년, 30년 하는 사람도 있어요. 한 곳에서. 그러면 이 비료나 모든 화학 제품들이 다 측정이 돼 있단 말입니다. 그러면 그런 걸로 다 연작장애 피해를 다 풀어나가야 돼요. 거의 바이오차나 뭐 물관리나 그런 걸로 다 풀어나가야 돼요. 땅을. 진짜로 풀어줄 수 있는 것이 그 계통이에요. 땅이 우리가 해년마다 이걸 옮길 수가 없잖아요.
그러니까요.
몇 년만 옮긴 것도 비용이 만만치가 않아요. 이걸 옮길 수가 없으니까 이 땅을 관리를 해줘야 돼. 땅을. 무조건. 이런 제품들은 진짜 좋죠. 우리 연작장에서는. 숯 같은 경우는 우리는 최고 좋아하는 거예요.
예.
이 숯 같은 건 제품이에요. 이 진짜 땅을 완전히 많이 정화시켜주니까. 숯 제품은 우리가 막 원한 만큼 다 줬으면 좋겠어요. 원한 만큼만.
그, 뿌리실 때 어떻게 비료 살포기로 하셨어요?
예, 비료, 트랙터 비료 살포기로 부어가지고 그냥 다 부어갖고 비료 보면 더 잘 나가요.
예.
이게 먼지 하나도 없이.
어,
내려 이제 막 숯이니까 시커먼 먼지까지 다 뒤집어 쓸 줄 알았어요. 마스크 끼고 다 했어요. 근데 하나도 안 묻어요.
이거 그러고 이 제품이 뭐 뿌리기가 너무 좋다 그랬죠. 뭐 잘 나가.
비료 살포기도 잘 나가.
비료 보면 더 잘 나간다니까 이게. 또 것을 놔뒀다가 오래 쓰려고 하면 수분이 날아가니까 그때 먼지가 좀 나잖아. 그때. 근데 막 갖고 왔을 때 바로 얼마 안 있다 뿌리니까 뭐 전혀 관계없이 나가는. 그래서 이번에 편하게 뿌렸어요. 진짜로 편하게 뿌리고. 하우스에도 막 엉망이 됐을 건데 뿌려놓으면 예, 난리가 났을 때 그런 것도 하나도 없고.
예, 분진이 그렇죠. 예.
2차 가공했다 그래서 그거 괜찮대요.